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 가자, 빨리 가자. 보지 마, 보지 마. 그렇지. 그렇지.
배트에다 뿌리고선 발라야지.
좋아. 나이스, 나이스.
좋아, 좋아.
아. 비싼 거 컨트롤 해야 돼. 편하게. 그렇지.
좋아.
빨리 빨리 빨리.
아. 어, 몸이 나간다. 몸이 나간다, 몸이.
오케이,
좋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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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투아웃이야. 넘어갔어?
아, 어디 갔으면 빨리.
아이.
아니, 왜 이렇게
자, 레고 레고.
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야, 피해야지.
난 못 피해.
똑같아, 피해. 나이스 고. 아유.
괜찮아, 보호대야, 보호대야, 괜찮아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됐어, 됐어.
그렇지. 그건 골프 스윙 아니야?
맞아.
왜 골프 스윙 연습하고 있어?
어, 아이 걸렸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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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 가, 홈 가, 홈 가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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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홈 가, 홈 가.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재,
걸릴 것 같더라.
재밌었어? 재밌었어?
너, 너 걸릴 것 같은데 올려 무슨
빨리 가, 빨리 가봐.
까비, 까비, 까비.
가자, 가자, 가자!
됐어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 아니야, 멈춰, 멈춰.
나이스, 나이스.
가자. 한 배수, 한 배수.
와, 좋다.
나이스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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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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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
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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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.
오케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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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보지 마, 느려, 느려.
은별이한테 받, 받으니까 그냥 끊어버리고. 말도 안 해. 이게 받으려고 딱 했는데 그냥 뚝 끊어버려.
아우.
그렇지.
아, 나가야 돼.
아유,
삼구 삼진, 삼구 삼진. 아니,
야.
아, 높아, 높아.
내려야지.
어이구, 나이스.
아, 정말요, 쓰레기를 방금 가방.
나이스.
너가 일상에서 뛰면 두 번째는 저기서 뭐야 스크린 야구를 존나 치면서 그렇게 치라고 그냥. 그렇지!
좋아 좋아 좋아.
뛰어! 뛰어!
뛰어!
들어가 들어가.
아, 천천히. 형 진짜!
뛰라고. 쟤는 쟤는 저 있지?
아 그래 스윙 좋다야.
아, 뭐라 그래? 겁먹어서 다 뛰셨.
아,
천천히 가야 된다.
삼루 삼루.
좋아.
나이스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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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 무조건 뛰어.
너무
너무 정형이었다.
슬로우.
오케이 오케이
오케이.
아,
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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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그래도 힘 빼고 쳐. 그렇지.
한 번 더.
볼, 볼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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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까비 까비 까비.
좋아, 볼래.
볼래 볼래.
괜찮아, 볼래 떠야 돼.
한 달에 한 번 가야 되는.
어, 말랐어 말랐어.
라인 점검하고.
야, 너 파스. 오케이. 아이고 형님. 아이. 아, 저.
이런 애가 최고.
오! 나이스! 아, 진짜 저 형. 아, 저 형 진짜.
나갈 수도 있지 뭐.
그래, 삼진. 그렇지, 그다. 오케이. 아, 시원 눌러봐야지.
눌러.
가서 가서 말고.
네, 고생들 하셨습니다. 탈모.
아, 아, 야, 어디가? 동욱이 형이랑 딱